안녕하세요. 경기 광주가 고향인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 신축 분양과 부동산을 동시에 운영하는 대표 공인중개사이고요. 구빌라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무료 촬영 광고해드리니 전화주시면 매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죽전이 차량 5분 거리에 있는 단지에서 구조와 테라스가 가장 좋은 세대를 소개합니다. 위치는 능원인데요. 자차로 능평리가 약 3분, 죽전이 5분 거리에 있고요. 단지에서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약 430m 거리에 있는 평지에 있습니다. 유치원도 약 760m, 능원초등학교도 약 765m, 1층에 작은 정원과 3층에 오픈 테라스가 있고요. 3층 구조 약 38평, 방둘 다락방 하나, 화장실 3개 구조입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 레이크CC 버스 정류장 인근에 있고요. 광역버스 이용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혁신초등학교인 능원초도 약 765m로 도보 이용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지에서 학교까지 신호등 한 번 건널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도 능원초 가까이 있어서 이용하기 편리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능원초 인근의 유치원 건물입니다. 이 세대의 장점은 옆집과 벽과 벽이 떨어져 아래 위 층간 소음은 물론 옆집과 측간 소음도 없는 건물은 단독형, 정원과 지하주차장 약 40평은 아파트처럼 대지권 비율로 사용합니다. 1층에는 거실 주방, 세탁실, 화장실 1개 구조입니다. 1층에는 방이 없고요. 2층에 방둘, 3층에 다락방과 오픈 테라스가 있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은 약 16평을 사용합니다. 민트톤의 차분하고 따스한 느낌의 웨인스 코팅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차분한 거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거실 앞쪽으로 정원이 있고요. 이중 시스템 창호로 마감했습니다. 벽면 마감과 바닥은 비앙코 카라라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4인용 소파도 놓을 수 있는 넉넉한 크기입니다. 거실 천정에는 4way 에어컨이 있고요. 안쪽에는 아담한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은 큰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는 마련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의 수납 공간이 제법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4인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2층 계단실 가는 앞쪽에 외부 건식 세면대와 안쪽에 변기만 있는 작은 화장실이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 벽이 있고 튼튼한 난간이 설치되어 있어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계단실이고요. 온갖 치장을 해서 분양가가 쓸데없이 높지 않게 차분하고 기본적인 인테리어와 합리적인 분양가를 자랑을 합니다. 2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2층에는 방둘 화장실둘 구조이고요. 방마다 붙박이장을 설치해 드립니다. 이곳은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별도 시스템 행거를 설치해 드립니다. 제법 넉넉한 크기이고요. 붙박이장 중간에 화장대를 설치한 실용적인 공간 활용이 돋보이고요. 안쪽에 별도 시스템 행거 드레스룸을 제공합니다. 그 안쪽엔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화장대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방마다 붙박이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3층입니다. 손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멋진 다락층인데요. 이곳에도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계단 창도 있어서 햇살도 잘 들어오고요. 다락방입니다. 층고가 높고 널찍한 다락방의 매력에 푹 빠져버린 듯하네요. 테라스와 연결이 됩니다. 신용만 낸 크기가 아닌 제법 넓은 테라스입니다. 전망도 상당히 좋고요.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4천이고요. 실입주금은 약 1억 6천 정도 필요한데요. 만약 실입주금이 1억 6천 안 되더라도 상담은 가능하니 유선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